22이면 <laughs> 22이면 친구지.
그럼. 아, 22이면 같은 20대인데 친구지. 그럼.
<laughs>
갈고리 펴, 얘들아.
뭐야? 느낌표로 해. 하위.
<clears throat> 하밍.
붕어 이제 일어난 것 같은데 딱 봐도.
어제 나랑 비슷한 시간대에 잤는데.
아닐걸?
아?
너 몇 시에 잤는데?
어제 한 7시.
붕어 아까 3시에 나한테 전화했는데.
어?
<laughs> 오늘 벌써 대회인 줄 알고 내일 하자 했는데 내일이었음 7시에 봐 이렇게 남겼던데?
오후 3시에?
응, 오후 3시에.
새벽 3시가 아니라?
젊음이 좋아. 젊으니까 <laughs> 얼마 안 자도 괜찮은 거야. 오.
우리랑 근데 나이 차이 많이 났던가?
붕어 22이잖아.
조금 난다? 뭐 이 정도야 조금이지.
뭐 이 정도야 뭐 친구지. 22이면 <laughs> 22이면 친구지.
그럼. 아, 22이면 같은 20대인데 친구지. 그럼.
<laughs>
갈고리 펴, 얘들아.
뭐야? 느낌표로 해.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반응 봐. <laughs> 진짜 웃기네.
리얼로다가. <clears throat>
와, 나 벌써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나 어제 그래서 새로운 캐릭터 연습했다니까. 나 짐짝 안 되려고? 언니 혹시 부캐 하나 만들 생각 없어?
없어.
하나 만들자.
왜? 왜요?
아이디 맞추게.
왜? 왜요? 왜?
아, 아이디 맞추게!
왜요? 왜? 왜요? 왜?
아이디 맞추자고!
왜? 뭐로 맞출 건데?
아, 나 석기시대 돌도둑이니까.
<laughs> 아, 왜, 아니, 왜 그러냐고.
아, 언니 청동기 시대 철도둑 해달라고!
<laughs>
아, 빨리 철도둑, 돌도둑.
아니, 근데 청동기 시대인데 왜 철훔치냐고.
<laughs>
<laughs>
청동이 너무 길어.
아, 철기시대. 철기시대 청도둑.
아, 철기시대 하자, 그러면.
<laughs> 너가 석기시대 돌도둑이고.
하나? 농경시대 쌀도둑.
쌀이 있었나?
아, 선사시대 뼈도둑 하래.
<laughs> 아니, 뼈 있냐고. <laughs>
<laughs>
아, 불사에 쌀이 있냐고요. 농경시대 닭도둑. <laughs> 닭만 잡고 다녀.
닭만 잡고 다녀.
<laughs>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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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캐 어때?
아,
근데 나 부캐로 안 할 거야.
뭐야.
아, 왜냐면 캐릭터가 없어.
그래.
두둥탁. 제가
어, 뭐야, 왜 벌써 들어와 계세요?
안녕.
붕어야, 너 빨리 안 왔어.
아이요. 에?
왜 그랬어?
어, 예, 미안합니다.
왜 그랬어? 미안하면 다야?
어?
솔직히 다야.
근데 왜 이렇게 일찍 모여 계셨어요?
아, 연습해보려고.
빨리 잡아. 붕어 기다린다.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해.
아니 아니.
언제 주무셨어요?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아니.
나 그거 게임 끝나고 씻고 바로 잤어요. 어제. 오늘.
뭐야, 그러면 너 아까 연락한 거 자고 일어났을 때야?
아니요? 그때 자기 직전.
어?
그거 새벽일걸, 언니? 왜냐면 그때 내가 같이 있었거든.
나한테 연락한 거 새벽이었다고?
어, 오후가 아니라 오전이었어.
어? 오후인데?
어?
어, 언니, 혹시.
허진우 맞아요? 다른 진우 아니야?
<laughs>
감블러란에 있는 사람 너밖에 없잖아.
아, 오 맞네. 오후 3시 맞네.
너 자다가 보냈니?
그때 자고 일어난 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왜 그게 내가 왜 전화를 했냐면 일어나자마자 뭔가 쎄한 느낌이 드는 거야. 오늘 대회라 그러지 않았나?
아니,
자인이 우리 자기 전에 오늘 대회인 줄 알았다가 내일 대회라고 정정했잖아요.
그래. 맞아.
근데 내가 그걸 까먹은 거야. 그래서 오늘 대회인데? 7시 하기로 했는데 7시 대회네? 네.
어제도 저 소리 하긴 했었어.
<laughs> 사실 우리랑 하고 싶었지 않았던 거 아니야, 붕어야?
<laughs> 맞아.
아니야, 아니야. 딱 전화를 하고 끊었는데 딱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아, 내일 대회지?
<laughs>
응?
석궁 나디는 다르다. 진짜 다르다. 이번엔 다르다.
이번에야말로 다르다.
이번에야말로 다르다.
코코팜 나딘, 붕딘.
코코팜 나디 붕딘.
붕딘 뭔가 이상한데?
붕딘. 그러면 추셀라, 견키.
왜 추셀라야?
오.
아, 언니 추추초니까.
초셀라라고. <laughs> 아, 추추초야, 너 초라고.
오.
머리띠 여기 있다.
예, 보라무기 1등. 붕딘 슬슬 시동 걸리죠? 아무도 못 막죠?
제발, 아, 그런 말 하지 마, 플레가.
아! 아!
나 말했잖아, 나 말했잖아, 나 플래그라고 말했잖아, 내가. 나 진짜 그런 말 하지 말라.
아니? 어! 살려줘!
아, 나 무기도 없는데.
아!
아,
맞냐고.
아니, 얘도 흰목이긴 한데. 이거 지금 텔포 타고 오면? 혹시 모른다, 이거. 나이스! 이게 추추초? 너 뒤졌다, 일로와. 아! 아! 컷. 들어와. 빵댕이 살랑살랑 흔드는 중. 아! 예!
아.
자식 까불고 있어. 니네 누나들 없지?
<laughs> 면도날 시셀라 뭐냐고.
나도 망했어. 우리 이렇게 된 거 다 같이 망하자.
속보, 속보. 나는 안 망함.
<laughs> 아, 저 이기적인 양반, 어?
<laughs> 미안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뭐야, 도와줘야 돼.
나 모래사장으로 뛰는 중.
슈아가는 지켜줘야 돼.
나 흰목이야 진짜로.
갈게. 아니 스바 무기 좀 제발 만들자.
나 아직도 흰목이야.
어? 아이템 좀 만들자고.
님들아, 저 포스코어 뽑았음. 포스코어 나옴 대박.
아우 진짜 이거 뭐 여기 사고국에서 두들겨 만들려고 정신들이 없네.
포스코어 드실 포스코어 건강함 건강에 좋은 포스코어 드실 분. <laughs>
야, 나 템 봐봐 지금 만들기 전에. 아, 이거 실화냐 이거?
오, 괜찮은데?
애들이 나만 보면은 야 시셀라 진짜 걔 족봐 빨리 잡아 이거 하겠는데?
<laughs> 언니 너무 극과 극 아니냐?
진짜로.
<laughs> 소고기 묵국.
오, 피오라 피오라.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나만 아니니까, 내가 아니니까 일단 쫄지마. 들어가 들어가.
어, 쫄지 마.
맞다 이거 맞다. 뭐? 하나 멧돼지. 그렇지.
아, 개피였는데.
셋 다 기절.
오.
알려주세요.
아, 나 항상 처먹고 시작해, 진짜.
아니 근데 왜 2일차 밤에 12명 살아있는 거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자기 가만있어.
일단 지금 빵댕이 흔들어서 엉덩이 지금 매그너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피업 장난 아닌데? 뭐야 평타 평타. 뭐야 제키 뭐야? 제키가 이걸 해냈어.
제키!
네.
죽여버려. 뚝배기 뚝배기. 그렇지.
제발 제발 제발.
뚝배기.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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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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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단체 본다, 단체 본다,
나 눈이 감겨. 아 눈이 감겨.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빨리 팀 먹어. 빨리 아이템. 언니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먹는 중, 먹는 중, 먹는 중, 먹는 중, 카바나 카바나 엄청 먹었어.
아이템. 피우템, 피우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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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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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어, 우리 음식이 없어, 음식이.
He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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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위클라인?
오 위클?
위클라인 뺏겼는데? 자식 저걸 먹어? 우린 뭐 위클라인을 먹은 사람을 먹는다. 일로 와, 들어와.
오케이.
다 죽어. 일로 와.
We going, we going.
어 얘네.
오케이.
얘네가 위클 파티다. 숨어있겠네 여기.
제 No.
어 생각 좋은데?
어, 나 이거 좆됐다. 미안해. 근데 궁은 들어갔다.
와. 하나 녹였어, 하나 살린다. 어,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내가 너무 약해. 너무 너무 약해. 다람쥐다. 무빙.
내 템.
오케이, Q 하나에 죽을 듯. 오케이.
아니, 나 저 템으로 진짜 죽은 거 너무 눈물 나네.
진짜.